이제 저희 보안 기능이 보안 외사가 있는데 보안은 이제 탈북민 관리 업무가 있고 외사는 다문화를 또 이제 정착 지원이라든지 이런 업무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 업무를 하는 일선서 보안 외사 요원들한테 그 청장님 이런 말씀을 진짜 전해주면서 그런 좀 인성교육을 시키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 일선서 보안 외사 요원들이 이런 인성교육을 할 수 있는 무슨 좀 자료라든지 뭐 혹시 이런 게 있으면 가져주시면.
그러니까 과장님이 응?
네.
아까 그 정법 강의를 쭉 들어보시고 거기 탈북민에 관한 질문도 나오고, 어?
아, 예.
그 다음에 그 이주민, 그 다음에 뭐 다문화 그 질문이 다 나와요.
아, 정법 강의에 다 있습니까?
그럼 그 질문을 좀 뽑아서 하고, 그 다음에 이 아까 얘기한 가족, 어?
예.
백세 인생, 다 백세 인생자들이니까 백세 인생. 그 다음에 그, 음, 대한민국의 미래 그 부분은 조금 어려울 테니까 과장님은 한번 검토를 해보세요.
예.
대한민국의 미래라고 하는 그 부분을 보면 대한민국과 이 세계 각각의 나라들의 이 역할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.
예.
응? 그래서 어, 아, 그거를 봐야 되겠구나. 그것보다는 이 비메이커 포럼을 보면 퇴직자도 나오고, 퇴직자, 그 다음에 기업인도 두 개인가 나와요.
예.
기업인.
예.
응? 그걸 한번 쭉 검토를 해보세요. 검토를 해서 그것을 외사요원하고 우리 북한 이탈 주민 그, 그거 하는 사람들, 응? 한테 누구 이거를 같이 이렇게 연구해 볼 사람 희망자를 받아서 막 하라 그러면 다 하라 그러면 막 뭐 나만 골치 아파지니까 나는 그럴 생각이 없어요. 그것을 진짜로 요런 게 그 사람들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뭔가 방법을 못 찾아서, 어? 내가 곤란을 겪고 있다. 그 사람들을 좀 내가 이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발런티어를 받아서, 어?
예.
그 사람을 점검시키면 되는데, 에, 내가 보안국장 하면서 북한 이탈 주민과 관련한 거는 우리 일과장한테 부탁을 해서 일과 이 직원들, 일과 직원들 요런 거 하고 또 일선에 있는 사람들 도움을 받아서 칠십 개 강의를 선정해 놓은 게 있어.
예.
응? 그것도 내가 드릴 테니까 그것도 같이 이렇게 검토를 해서 그 주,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고른 그거를 강의를 가지고 교육용으로 쓰면 도움이 많이 되지.
네.
그렇게 해서 한번 실험을 해서 그걸 연구 보고서를 한번 내보자고. 그러니까 계장들 뽑을 때도 그런 걸 같이 뜻을 합쳐서 할 사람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이념이 서야 어? 그 이념을 같이 할 사람을 뽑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니네 승진하는 건 하나도 안 중요해. 상대를 위해서 쓸모있는 일을 안 하는 사람을 승진시켜 주려고 그 자리에다 갖다 놓는다? 그건 이 경찰 말아먹자는 얘기야. 그지? 그래서 인대까지 조폭 같은 인사를 한 거야. 어? 나한테 평상시 이쁘게 하고 내 말 잘 듣고 내 꼬북 노릇 잘한 사람. 그 사람을 어? 나 있을 때 얼만큼 좋은 자리에다 갖다 심어주느냐. 요짓거리만 하고 돌아다닌 거야. 나는 그 생각이 없어요. 그리고 나는 나를 따르는 사람을 만들어 두질 않았어. 이념을 같이 하는 자, 어떤 이런 아이템 아이템의 뜻을 같이 하는 자, 전부 내 가족이고 내 식구야. 어? 그 사람들이 노력하는 한 나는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것이고, 어? 내 기도가 통하도록 나는 노력해 갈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아? 왜? 내가 도력이 높아져야 그 기도가 기도빨을 받을 거 아니냐. 그러니까 나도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지?
네.